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아, 정말 요새 어, 김민석 국무총리 어, 이 후보자에 대해서 또 이재명 씨에 대해서 어, 상당히 걱정과 우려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어, 이런 어, 상황에 어, 국무총리에 과연 자격이 있는 어, 그런 위인이 어, 가는 것이 어, 이것이 어, 정말 맞는 것인가? 어, 여러 가지들 좀 걱정과 우려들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뭐 전과 이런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어, 하지만은 지금 뭐 증인 없는 맹탕 어, 그런 청문회라든지 어, 정말 뭔가 좀 분명하고 명확하게 어, 이렇게 밝혀지는 부분이 없는 어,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는 부분들이 개인적으로도 많이 걱정과 우려스럽습니다. 이 단지 김민석이라는 이 국무총리 후보자 한 사람에 대해서 걱정과 우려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 대통령과 또 그 밑에 어, 국무총리까지 우리가 상탁하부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윗물이 흐리면 아랫물도 흐리다라고 하는 얘기고요. 우리가 상행하요라는 말도 있습니다. 어, 이 윗사람이 하는 모든 행위를 아랫사람들도 그것을 본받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아마 이런 부분이 가장 좀 불안하고 우려스럽고 어, 많이들 안타까워하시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흔히 정말 우리는 어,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라는 얘기들을 자주 하게 되고 또 자주 듣게 되는 그런 어떤 뭐 각기의 사회 단체라든지 뭐 봉사활동 단체라든지 어, 이런 분들의 어떤 이런 지도자의 언행이 사회에 미치는 어, 이런 흐름, 전반적인 부분을 대해서 좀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 초상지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풀잎에 어, 이렇게 부는 바람을 뜻하는데요. 이 지도자가 어떠한 지도자를 어, 우리가 만나느냐에 따라서 어, 그것이 정말 어, 영향을, 어떤 식의 영향을 받으면서 어, 좀 좋은 영향을 받고 선한 영향을 받을지 아니면은 어, 정말 악한 영향을 받을지 안 좋은 영향을 받을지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많이들 좀 걱정과 우려스러워 하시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사회 뭐 어떤 각 지도층, 어, 아니면은 지도자, 어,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어, 어떤 사람이 그 자리에 있느냐에 따라서, 어, 가르침이나 어떤 뭐 그 사람의 어떤 행위라든지, 어, 그 사람의 여러 가지 방향을 따라갈 것인가, 그렇지 않고 저항할 것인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들 좀 고민에, 어, 빠지게 되는 상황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항상 공자님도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이 악하게, 어, 강압적으로, 어, 또 사람들을 억압적으로, 어, 이렇게 이끌어가면 안 된다. 덕을 베풀어라. 지도자급이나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라면 특히나 더욱더 그 덕을 많이 베풀어야지만 따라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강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이게 윗물이, 어, 맑지 못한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어, 지금 여러 곳에서, 어, 정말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다. 그리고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 정상적이지 않아야지만 인기가 있는 것이냐 라고 이렇게, 어, 정말 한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려고, 어, 지금 이것이 망조가 들은 것이냐, 이게 지금 맞는 것이냐, 이게 정말 무엇 하나 아주 정말 검증의 검증을 통해서, 어, 전반적인, 어, 국가의 어떤 이런 시스템을, 어, 맡아서, 어, 해야 될, 어, 그런 사람이, 어, 뭐 부채 비율이라든지, 어, 그리고 좀 석연찮은 이런, 어, 어떤 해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어, 많이들 걱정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게, 어, 대통령이 그러니 지금 총리까지 이렇게 해놓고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하자는 것인지, 어, 참 정말, 음, 이게 참 이런 지금 상황에 놓여서 살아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인가. 아, 정말 회의감이 든다. 뭐 어떤 분은 칠십 평생, 어떤 분은 팔십 평생, 어떤 분은 뭐 정년퇴임을 하셔, 하시는 동안에, 어, 지금 이런 상황은, 어, 이런 지금 어떻게 보면 어이없는 이런 부분은 참 당해보지를 않고 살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 한편으로는 다행이다. 정년퇴임 이후에 아, 그나마 이 꼬라지가 났기 때문에 그나마 좀 견딜만 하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또 그, 그에 반면에 어떤 분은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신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참 정말 여러 가지로, 어, 정말 참, 어, 참 안타깝고요.
어차피 어, 지금 이렇게 청문회까지 강행을 하고 어, 중간에 본인 스스로가 본인이 어, 내가 중도에 포기를 해야 되겠다 어, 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본인은 그냥 어, 밀고 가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어, 물론 뭐 이재명 씨에게 달려 있겠죠. 그런 부분은 어, 뭐 청구서가 날라왔으니 어, 거기에 대한 어떤 응당에 또 사인을 해주겠죠. 사실은 되던 안 되던 큰 관심이 없습니다. 네. 어차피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아, 정말 엄청난 어, 부담이 될 것이고, 어, 정말 도덕적인 어, 그리고 여러 가지로 어, 한쪽만 보고 가는 듯한 저런 어, 모습들을 보면서 어, 이것은 음, 어쩔 수 없겠구나 라는 부분들. 그리고 우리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임시, 임시 꽃감이 달다라고 합니다. 임시 꽃감이. 네. 하지만 그 꽃감이 단맛을 보면 아, 돌아서게 돼 있습니다. 제가 이번 대선 치러지고 대선 이후에 뭐 어떤 주식시장이라든지 뭐 부동산 시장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보면서 아, 정말 인간의 욕심은 한도 끝도 없구나. 부처님이 말씀하셨죠. 어, 금에 비가 내리는 것처럼 요새 이 장마철에 이렇게 비가, 금비가 내려도 인간의 욕망은 다 채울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데, 어, 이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네. 인성이 파괴된다. 어, 인성이 파괴됨으로써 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병폐들, 결국은 욕심이다라는 겁니다. 욕심. 네, 욕심인 거죠. 아, 이 욕심, 음, 모든 것을 다 파괴시키는 이 욕심. 하지만은 이 욕심도 어, 우리가 뭐 단물 빨아 먹으면은, 그리고 기대하고 어, 정말 우리가 바랬던 부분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거나 그 욕심 임시 욕, 그 꽃감을 어, 먹고 나면 어, 더 많은 걸, 더 큰 거를 바라게 돼 있는 겁니다. 그렇죠? 어, 그런 것처럼 어, 이 부분이 지나가고 나면은 어, 정신들이 좀 돌아올 겁니다. 네. 정말 미쳐 돌아가고 있다. 썩어, 정말 어디까지 썩은 것이냐. 뭐 별의별 얘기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 와중에 또 저는 윤석열 대통령님 때문에 아, 이게 얼마나 어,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어, 정말 이 썩은 어, 얼마나 정말 이 모르고 깨우치지 못하고 살았던 부분들까지 깨우치고, 어, 이렇게 살았었나라고 하는 또 반성도 하게 됐고요. 또 알아, 이 알아차림도, 어, 할 수 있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신복이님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어, 이게 참 정말, 어, 인격이나, 어, 인성이나 인품이나 이 모든 것들이 깨져버리면 안 된다. 최소한의 그래도 우리가, 어, 도덕이라든지, 어, 최소한의 상식은, 어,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참 이렇지 않은 부분들, 거기에 지금 뉴욕 타임스퀘어에 등장한 한국 부정선거, 어, 그런 부분들을 지금 다루고 있는데요. 아, 참 정말 참담하고 암담하고 이 국격이라는 것이, 어, 있는 것인가라는 부분들. 우리가 그리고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이 기운들이, 어, 이렇게 모이는 거죠. 그 기운들이. 음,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끼리끼리 모인다, 어, 끼리끼리 만난다, 끼리끼리 뭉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어, 이 국민의힘당을 응원하고 지지하시는 분들, 어, 정말 한 점에 흐트러짐 없이, 어, 우리 대한민국을 정말 지키기 위해서라도 두 눈 부릅뜨고 단생산사가 돼야 됩니다. 어, 똘똘 뭉쳐야 된다, 어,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당의 어떤 이런, 어, 당이라든지 또 이 결속력에, 어, 어떤 문제를 야기시키고 불협화음을 일으키는, 어, 그런 작자들은 다 솎아내고 골라내고 갈아엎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유유상종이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요. 맞습니다. 네. 참 여러 가지로, 음, 여러 가지로 정말 뒤숭숭한 상황입니다. 하지만은 이런 어떤, 어, 이 공감을 절대 할 수 없는 부분들, 그리고 인정하지 못하는 부분들, 어, 이런 부분들 때문에라도 어, 가면 갈수록, 어, 그 힘은, 음, 점점 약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하여튼 뭐 국힘당은 쌈박질하고 싸움질하고, 어, 단합되고 화합되고, 어, 이런 부분이 많이 모자랐고, 거기에 지금, 어, 어떤 뭐 부정선거라든지 뭐 사기선거라든지 또 거기에 정말 부실관리라든지 여러 가지로 지금, 어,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고 의혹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개판 쳐놓고 믿어달라고 하면은 믿을 사람들이, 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어, 이런 부분들이 참 안타깝고요. 또 이런 혼란이라든지 어, 이런 어지러움을 어, 안겨다 준 어, 그 어떻게 보면은 거기에 어, 좀 편승하거나 아니면 거기에 정말 어, 좀 가중시킨 어, 그런 사법부라든지 거기에 또 어, 우리가 또 흔히 얘기하는 어떤 지상파들의 어, 그런 어떤 말이라는 게 핀트라는 것도 아다르고 어다릅니다. 같은 얘기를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이라든지 참 여러 가지로 안타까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네. 아, 항상 이 긍휼이라고 합니다. 어, 안 됐다, 불쌍하다, 측은지심, 어, 정말 이런 마음 자세, 그리고 선용기심이라고 합니다. 마음을 잘 쓰고 어, 선한 마음을 가지고 어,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주시고 기운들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 겠습니다. 네, 김경수님 들어오셨네. 반갑습니다. 정재현님. 네, 하여튼 뭐 오늘 어, 여러 가지로 어, 정말 유튜브라든지 어, 방송이라든지 어, 정말 좀 시끄럽길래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화빠고요. 음, 아무리 견고한 댐도 어, 실금서부터 어, 무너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화빠입니다.